저 오늘 유모차 끌고 와야 돼갖고.
어.
도건아.
도건아, 양이 어떻게 있어?
앉아있어.
앉아 있어?
양들이 다 운동을 못 해갖고 다 뽀동뽀동해, 그지?
저기 똥 싸는데 엉덩이.
하고 있어?
엄마 안아줘?
엄마 하고 있어?
오, 무서워. <laughs> 요렇게 해줘, 도건아. 엄마처럼. 요렇게 잡아서. 이렇게 잡아서 손 요렇게, 손 뻗어. 이렇게. 이렇게. <laughs> 야. 먹어? 요렇게 해서 주면 돼. 도건이도 손 요렇게 딱 펴.
가연이도 해봐. 저렇게 딱 펴봐.
어차피 손 닦으면 돼.
가연아, 이거 다 줘봐, 가연이.
무서워, 도건이?
여기 이 사람 지금.
일로 앉아봐. 야, 저거 갖고. <laughs>
너 욕심쟁이야?
아, 욕심쟁이.
하고 손 닦으면 돼. 손 이렇게 해봐, 도건이. 손. 옷 빼고.
괜찮아, 안 무서워.
봐봐, 엄마 하는 거 봐봐.
엄마 하는 거 봐봐.
야! 이씨. 우리 거가 바구니 다 가져갔어.
어, 바구니 뒤쪽으로 해.
엄마 잡아. 엄마 하는 거. 무서워? 하고 손 깨끗하게 닦으면 돼.
해봐, 가연이가.
그럼 도건이는 요러고 줘봐. 요러고. 요렇게.